안녕하세요, 웅자람입니다. 이번 시간은 나도깠다 피카츄 V 박스, 요 점보 카드가 들어있는 피카츄 박스를 개봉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거와 같이 피카츄 점보 카드가 하나 들어있고요. promo 카드, 그리고 이 따라큐, 그리고 카드팩 4팩이 아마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다가 싸게 나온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자, 어떤 카드가 들어있을지 한번 개봉하겠습니다. 자, 개봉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박스를 까면 아까 보였던 거와 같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거를 어떻게 빼야 되지? 아, 여기 있군요. 요거를 열고, 자, 요 카드가 따라큐죠. 예, 따라큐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번쩍번쩍 예쁘네요. 그리고 뭐 이거 라이브 카드인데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아시는 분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promo 카드 피카츄. 우짜, 피카츄 V promo 카드입니다. 귀엽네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구입하는 점보 카드입니다. 옛날에 뮤츠 점보 카드를 구매했었고요. 요번에 이제 두 번째 피카츄. 어휴, 엄청 큽니다. 이거 또 이따가 여기다 집어넣을 액자를 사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 큽니다. 그렇고 이렇게 카드팩이 4장 4팩 들어있습니다. 이게 퓨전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퓨전 아츠일 것 같고, 브릴리언트? 스타즈? 이게 아마 스타버스? 스타버스 같습니다. 예, 스타버스 2장 2팩, 퓨전 아츠 2팩. 퓨전 아츠부터 개봉해 볼게요.
북미판도 껍데기가 아주 잘 까집니다. 자, 내장을 앞으로 돌리고, 자, 보겠습니다. 에너지, 무로운 애들, 꽝 꽝 나왔습니다. 꽝. 근데 종이 질이, 카드팩 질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종이 같아요. 종이. 짭인가요? 어떻게 뭐 뜨긴 떴는데? 탐리스. 아, 이거 보면은 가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광택을 보니. 아, 다행입니다. 하이퍼 레어 맞죠? Hyper rare. Hyper rare 같습니다. 예, 하이퍼 레어라고 안 써져 있네요. 여기는 HR이라고. 하이퍼 레어. 오우, 좋은 거 떴습니다. 근데 일반 카드에는 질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르세우스는 나중에. 스타버스, 셰루미, 셰이미, 이름이 셰이미죠. 셰루미가 아니라. 버리고, 하나, 둘, 셋, 넷. 기본 에너지, 루차블, 꽝! 보스의 오더, 보스의 지령. 자, 아르세우스. 자, 리자몽 아니면 아르세우스 뜨면 되죠. 근데 4팩 중에 뭐 하이퍼 레어 하나 나왔으니 뭐 더는 바라질 않겠습니다. 뭐 더 나오면 좋은 거고, 더 나오면 뭐 욕심이긴 한데 나오면 좋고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버리고, 하나, 둘, 셋, 넷. 자, 가볼게요. 자, 기본 에너지, 불에너지 모르겠고, 우리, 오, 이거 뭐죠? 처음 보는 캐릭터입니다.
자, 마지막이 이거였네요. 꽝. 자, 아무튼 피카츄 점보카드 점보 박스를 개봉해서 당연히 점보카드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프로모션 카드 피카츄, 그리고 따라큐, 그리고 탐리스, VMAX hyper rare 카드가 나왔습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끝!